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제가 주말에 동생 결혼식이었는데 제 목이 가가지고 <laughs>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요. 찢어질 것처럼 아파가지고 오늘은 조금 목소리를 아껴가면서 촬영을 해볼게요. 요즘에 너무 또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시는 자부가 자주 입는 데일리룩 룩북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동생이 결혼했는데 내 목이 왜 나갔을까요? <laughs> 오늘은 좀 조용하고 차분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는 직장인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그런 가디건의 슬랙스 코디를 해봤어요. 가을에는 또 이런 브라운 가디건 있어줘야 되니까 브라운 가디건에 그레이 슬랙스를 입고 힐을 신은 다음에 블랙 가방을 들어줬어요. 이 가디건은 브라운과 아이보리 배색으로 되어 있고 카라로 되어 있거든요. 두께감이 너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이너로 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가 있고, 브라운 가디건에 블랙 슬랙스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 블랙을 입으니까 너무 정장 룩인 거예요. 약간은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차콜 색깔의 와이드 슬랙스를 입어준 거거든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가디건이 이렇게 바지 위로 떨어지거든요. 굳이 넣지 않아도 요 위로 자연스럽게 딱 접혀요. 요 느낌이 너무 예쁜 거지. 이렇게 이런 핏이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이고 좀 날씬해 보이고 그렇단 말이죠. 목소리는 안 나오지만 기분은 좋아요. <laughs> 제가 원래 브라운을 잘 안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요 투톤으로 돼 있는 옷들은 살짝 캐주얼한 느낌을 주면서 좀 밝은 느낌을 주거든요. 요 팬츠는 투턱 와이드 팬츠인데 입었을 때 허리는 딱 맞고 힙부터 와이드로 뚝 떨어지는 핏이에요. 요거 아주 그냥 편합니다. 날씬해 보이기도 하지만 라인 자체가 굉장히 잘 떨어졌기 때문에 키가 작은 분들도 큰 분들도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슬랙스예요. 저는 여기에 힐을 신어줬는데 이대로 직장을 가도 될 것 같아요. 차분하면서도 좀 센스 있는 출근룩, 살짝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가방을 들어줬거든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가방이에요. 길게 크로스로도 가능한데 저는 요건 딱 숄더가 이렇게 매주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캐주얼 룩에도 어울리지만 출근 룩에도 너무 잘 어울려서 이십, 삼십 대 이상의 언니들은 너무너무 뽕빼게 들 수 있지 않을까? 사이즈가 엄청 작지는 않아요. 코디하기 너무 괜찮은 가방. 아주 가을 필수템이다. 요런 광택이 너무 고급스러워. 이렇게 여닫는 식이거든요. 이렇게 이쁘죠?
이건 너무 출근룩의 정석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입고 가도 어우 예쁘다 이렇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보면 여기는 단추가 이렇게 꽃무늬로 되어 있거든요. 이 포인트도 너무 귀여워요. 넥이 너무 파여있지 않아서 그냥 요것만 딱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제가 또 이런 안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지금 맨살에 입었는데 거슬거리는 느낌 없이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one size로 나온 제품인데 입어보니까 엄청 루즈한 핏은 아니거든요. 오오에서 육육이신 분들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소매통이 엄청 크지는 않아서 육육이신 분들도 살짝은 타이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떨어지는 핏이 정말 너무 이쁘다. 이런 애들이 은근슬쩍 이 라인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확실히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예쁘죠? 이번 룩은 제가 좋아라 하는 트위드 자켓. 루즈 핏의 트위드를 조금 캐주얼하게 입어봤거든요. 화이트 티셔츠에 루즈 핏의 트위드 자켓을 입고 딱 붙는 블랙 부츠컷을 신고 여기에 로퍼를 신어줬어요. 킬포는 바로 레드 양말. 이런 트위드 자켓은 사실 구두나 이런 거에 매치하면 그냥 딱 예쁜 출근룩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좀 캐주얼하고 귀엽게 풀어보고 싶어서 빨간 양말에다가 로퍼를 신어줬어요. 어때요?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트위드 자켓은 어떻게 스타일링 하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이 자켓은 제가 작년에 블랙 컬러도 정말 많이 많이 입었던 제품인데 아이보리도 너무 매력적이에요. 좀 깔끔하면서도 깨끗한 느낌이고 핏이 여유 있는 데다가 힙 살짝 위로 떨어져요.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할 때 너무너무 괜찮은, 어깨 패드가 들어있어서 이 라인도 딱 잡아주는데 입다 보면 확실히 얘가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그만큼 스타일링하기 너무 편한 옷이다. 대부분 컬러가 아이보리나 화이트나 블랙 이렇게 좀 단조로운 컬러기 때문에 여기에 레드 양말 포인트를 주면 너무 과하지는 않아 보이면서도 조금 귀여운, 빨간 양말이 너무 많이 보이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바지 끝선이 신발이랑 살짝 겹치기 때문에 보일랑 말랑하는 그 사이에 딱 양말이 보이면서 엄, 저 친구 포인트 좀 안 해 이럴 수 있다니까. <laughs> 요거는 제가 평상시에도 정말 좋아하고 자주 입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귀여우면서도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룩을 입고 싶다면 요렇게도 한번 입어보면 어떨까요? 트위드에 슬랙스, 트위드에 청바지 너무 뻔하니까 그렇게도 당연히 입고 요렇게도 한번 입어보면 트위드의 세계는 무궁무진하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 있다니까요. 또 귀여움의 상징이 또 크로스백 아니겠어요? 요게 이런 미니 크로스백을 딱 하나 매주니까 캐주얼하면서 귀여운 느낌으로 너무 딱이지. 이십 대 초반부터 요거는 삼, 사십 대 언니들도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뻐요. 몸에 딱 맞는 부츠컷은 잘 활용하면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당연히 힐을 신으면 또 날씬해 보이겠지만 그래서 제가 부츠컷을 좋아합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평범해 보이면서도 또 포인트가 있는 룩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입어보면 어떨까요? <laughs> 목이 너무 아파. 짠! 제가 너무 좋아하는 편하면서도 귀여운 룩을 또 입어봤어요. 라이언 프린팅이 있는 티셔츠에 데님 스커트를 입고 지난번에 소개했던 이 면자켓을 딱 입은 다음에 블랙 양말에 운동화를 신어줬어요. 또 이렇게 귀여운 크로스백을 하나 딱 매주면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애엄마 안 같은 룩. 뭔가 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근데 굉장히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쓴, 이게 잘못 보면은 약간 그런 비둘기 아줌마 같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치만 옷을 좀 입는 사람들은 어우 쟤 되게 귀엽게 입었다 그렇게 말할 거예요. <laughs> 저도 처음에는 좀 긴가민가 하는 그런 룩이었는데 볼수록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스타일도 너무 귀엽고 전체적으로 이 포인트 블랙이 있어요. 양말도 블랙이고 운동화도 블랙이고 이런 스타일이야말로 정말 꾸꾸꾸예요. 꾸안꾸 버전의 꾸꾸꾸? 이 가방도 너무 빈티지하고 되게 클래식하잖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엔느 자켓은 입었을 때 확실히 핏이 훨씬 좋고 날씬해 보이고 뭔가 좀 내가 몸이 작아 보여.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너무 좋다는 거지. 이 면 자켓이랑 데님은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살짝 긴 기장감의 데님 스커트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스커트는 제가 빈티지 샵에서 산 리바이스 제품인데 플레어로 살짝 터지거든요. 그 느낌이 또 너무 귀여워. 이 블랙 양말은 살짝 기장감이 좀 길어요. 그리고 운동화 자체도 좀 굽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매칭하면 음, 너무 귀여운 스타일. 컬러 포인트를 통일해주는 것만으로도 되게 룩이 좀 안정적이어 보이거든요. 이건 정말 볼수록 귀엽다 룩. 이렇게 살짝 키치한 느낌의 귀걸이도 이렇게 이렇게 심심하지가 않지. 와이드한 면자켓은 이런 식으로도 한번 입어보세요. 따라라라란. 옷도 편하고 내 마음도 편하고 먹으러 갈 때도 편하고 음. 이러고 좀 젊은이들의 세계로 가고 싶다. 그러니까 홍대나 대학로나 막 이런데, 명동, 지금도 명동 핫하나? 우리 동네 말고요. 맛있는 빵 먹으러 이렇게. 짠! 굉장히 레트로적이야. 음. 포인트가 되는 레드 컬러의 티셔츠를 입고 면 와이드 팬츠를 입은 다음에 데님 자켓을 걸쳐줬어요. 거기에 운동화를 신고 이렇게 크로스를 딱 매주니까 완전 칠공팔공 스타일. <laughs> 레트로적이면서도 또 예뻐. 볼수록 매력 있는 볼매 스타일. 제가 이렇게 컬러 포인트를 주는 거를 워낙 좋아하잖아요. 레드에 청에 베이지에 블랙. 너무 컬러 조합이 좋은 거지. 좀 귀여우면서도 예뻐 보이고 옷 잘 입어 보이고 그렇다니까요. 제가 컬러 쓰는 거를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괜찮지 않아요? 이 데님 점퍼는 고무줄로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살짝 이게 볼륨감 있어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 둥근 핏.
소매는 기장감이 길어서 이렇게 롤업을 해줬어요. 기장은 살짝 크롭인데 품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오육육이신 분들 충분히 입으실 수가 있고 집업 후드 같은 거 안에 입고 걸쳐줘도 너무 괜찮거든요. 귀여워요. 또 이렇게 손을 딱 넣어주면은 뭔가 난 주머니에 손을 넣고 이렇게 있으면 내가 좀 귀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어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자기 체면을 시작해야 돼, 이렇게. <laughs> 그런 자신감이 있어야지만 좀 다양한 스타일을 용기 있게 십 대, 이십 대 자랑이 친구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삼십 대 이상의 언니들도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면 훨씬 더 어려 보이고 이렇게 입은 언니가 애기 딱 손잡고 간다고 생각해봐요. 멋져 보이지 않아요? 이런 빈티지하고 레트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입어보면 너무 예쁘지. 이렇게 데님이 주는 캐주얼함이 있는데 여기에 컬러 포인트도 있고 와이드 팬츠까지 입어주니까 근데 약간 그 덕선이 같기도 하고 <laughs> 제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와이드 팬츠를 잘 이용하면 전체적으로 스타일을 굉장히 예쁘게, 와이드 팬츠는 처음에는 입기가 좀 펑퍼짐해 보이고 부해 보이고 이럴 것 같은데 오히려 룩을 굉장히 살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엄청 강추를 드려요. 아, 그리고 제가 좀 단발이라서 더 이런 느낌으로 입는 걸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요. 한번 돌아볼까? 짠! 가을에는 진짜 이런 데님이든 이런 면팬츠든 꼭 입어주세요. 더 추워지면 못 입고 더 더워져도 못 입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중청 컬러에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거든요. 입으면 훨씬 더 예쁜 그런 스타일. 짠! 또 시크한 룩을 빼놓을 순 없으니까 아까는 루즈 핏의 트위드를 보여드렸다면 지금은 좀 짧은 기장감의 트위드를 같이 입어봤어요. 블랙 기본 티셔츠를 안에 입어주고 롱 와이드 슬랙스를 입은 다음에 아이보리 컬러의 숏한 트위드 자켓을 입어줬어요. 이거는 뭐 진짜 직장인들은 무조건 필요한 트위드 기장감 자체가 숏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좀 스타일리시함이 있어요. 여기에 약간 와이드하고 롱한 느낌으로 딱 슬랙스를 입어주고 힐을 신어주면 너무 멋있는 출근룩이 되는 거죠. 세련되면서도 시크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 스타일로다가 딱 입어주면, 말하다 보니까 좀 목소리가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컬러는 black and white로 통일했어요. 컬러를 많이 안 쓰면 확실히 좀 시크한 느낌이 들거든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이 트위드 자켓은 이렇게 띠 처리가 되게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완전 난 귀엽게 입겠다 하면 짧은 바지에 롱부츠를 신어도 너무 귀엽겠죠? 근데 저는 좀 시크하게 이렇게 입어봤어요. 뭔가 손이 좀 이렇게 올라가네. 소주보다 와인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직장인 알죠? 난 소맥인데. 곱창에 소맥을 되게 먹고 싶네요. 단추를 다 잠그는 것보다 전 이렇게 맨 위만 잠궈주니까 떨어지는 핏이 훨씬 더 예쁜 거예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거든요. 저한테 딱 예쁘게 잘 맞고 육육이신 분들은 엠 사이즈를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크롭도 좋아하지만 이 크롭이 주는 그 멋이 있어요. 소매 기장감은 긴 편이거든요. 약간 손등 덮어주는 그런 기장감이고 그 요거는 하객룩으로도 너무 괜찮다. 너무 튀진 않지만 되게 좀 멋스러운 그런 룩 있잖아요. 슬랙스는 딱 붙는 일자가 아니라 살짝 와이드 슬랙스를 입어주는 게 더 허리도 가늘어 보이고 다리도 길어 보이고 이렇거든요. 이렇게 골드 포인트 귀걸이를 해주는 것도 너무 예쁘죠? 컬러는 굉장히 단조롭지만 이런 디테일들 때문에 룩이 심심하지가 않아요. 제가 여름에도 슬랙스를 입을 때 이렇게 숏한 기장감의 아우터랑 같이 걸쳐서 입었거든요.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이거 약간 그런 선자리, 단정하면서도 자기 의견이 좀 있을 것 같은, 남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고 자기 주관이 굉장히 뚜렷할 것 같은 그런 여성. 확실히 저는 멋있는 스타일을 너무 좋아해요. 이쁘죠? 이런 느낌. 오늘도 재미나게 보셨나요? 좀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하고 싶었는데 목소리가 지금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 거의 주말 내내 목이 아예 잠겨가지고 모닝의 목감기가 나한테 왔나 봐. 아, 오늘 진짜 이렇게 옷 입어보니까 진짜 가을이 온 것 같다. 아침에 너무 춥더라고요. 진짜 완전히 두꺼운 이제 옷 입어도 될 것 같아. 가을이 짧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을 많이 입어봐야 해요. 촬영만 하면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른지 모르겠어요. 지금 밥도 안 먹었는데 모닝이도 좀 있으면 오고. 다음에는 확실히 좀 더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laughs> 준비해서 올게요. 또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